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아멘. 지금 요한복음 6장까지는 유월절 중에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약 6개월의 시간이 흐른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 7장은 초막절 전, 그리고 초막절 중에, 그리고 초막절 거의 마지막 부분에 일어났던 일들로 시기적으로 나뉘어서 기록되어 있는데, 7장 2절에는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초막절 전에 일어났던 일로 추측을 할 수가 있고, 7장 11절 말씀에 보면 명절 중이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을 봐서 명절 한가운데 일어났던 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장 37절에 보면 명절 끝날이라는 말을 통해서 볼 수 있듯이 명절 마지막 날에 일어났던 일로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초막절이라는 명절은 유대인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이고 가장 크고 가장 화려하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꼭 그렇게 성전에 가서 절기를 지켜야 되는 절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주일간 일어났던 그런 명절 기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지금 갈릴리에서 사역하고 계시다가 유대의 예루살렘에는 가려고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7장 1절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지금 화가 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가면 극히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에 2절에 초막절에 대해서 바로 언급하는 것은 원래 이 시기는 유대 땅에 예루살렘에 반드시 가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시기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시면 안 되지만 가야만 하는 시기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이런 상황을 전혀 모르는 예수님의 형제들이 다가옵니다. 당신은 지금 유대로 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귀한 능력을 가지고 큰 일을 행하시는 것을 이런 시골 변방 갈릴리에서 행하지 마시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이 시기에 유대로 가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셔야지 더 유명해지십니다. 더 인기를 끌고 당신의 사역에 영향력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처세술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형제들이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제 그리고 능력 많은 형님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지 예수님이 아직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가복음 3장 21절 말씀에 보면 그전에는 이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정신병자로 취급을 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으로 취급을 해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쫓아왔던 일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아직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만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도 예수님을 여전히 모르고 있고 예수님을 선호하고 따르던 무리들도 예수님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는 상황을 요한이 되게 잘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에 이 초막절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초막절은 이 7일 동안, 일주일 동안 이 장막을 짓고 그 장막 안에 텐트에서 생활을 하면서 거기에서 먹을 것도 먹고 물도 마시고 또 밤에는 그 천장에 뚫려 있는 장막에서 하늘의 별빛을 보면서 그렇게 찬송을 부르면서 지내는 절기 있는데, 이 절기는 세 가지 키워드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집, 빛, 물입니다. 이 초막을 짓는 것, 이것은 집을 의미하는 것이고, 빛은 당시에 성전에 크게 등불을 밝혀 놓았다고 합니다. 초막절이 되면 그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이 도시에 관리를 해서 항상 밤에도 밝은 그런 절기가 이 초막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물은 이때 당시에 이 연못에서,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길어와서 그 길러왔던 물동이를 다시 성전에 헌수하는 그런 예절이 있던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야 했고, 그리고 이것을 지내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초막절 전에 일어났던 일이라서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이 요한복음 이 13장, 오늘 본문 마지막 37절 부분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갑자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명절 마지막 날에 헌수하는 그 불덩이를 길어와서 성전에 그 길러왔던 물을 헌금 드리는 그 행사를 예수님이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 물을 뿌린다고 해서 너희에게 생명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나를 믿어야 되고 그 마음속에 성령님을 영접해야 된다라는 그 상황에 빗대어서 지금 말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초막절은 그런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행사였고 예수님도 그 절기를 지켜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에게 유대 땅으로 반드시 가셔야 됩니다라고 요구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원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 땅에 아직 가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지 않는 이유를 7장 6절에서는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도 보면 내 때가 아직 못 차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 아셨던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과 예수님의 형제들은 그 때와는 무관하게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끝난 뒤에 내일 본문부터 10절 말씀부터 보시면 예수님이 몰래 가시는 장면이 보입니다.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시면서 가지 않겠다고 하셨던 예수님이 은밀히 몰래 가시는 장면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렇게 행동을 하시는 것일까요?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것도 아시면서 예루살렘에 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셔놓고 예루살렘에 몰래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행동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죽일까봐 무서워하신 것도 아니고 유대 땅에 가면 유명해지기 때문에 몰래 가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 예루살렘에 가서 유명해져야 되고 그리고 알려줘야 되고 이것과는 하나님의 때와 뜻이 다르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시기가 아직 아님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알고 계셨습니다. 유대 땅에 복음이 전해져야 되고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만나서 회복되어야 된다는 하나님의 뜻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때는 아니지만 예루살렘 땅에 가셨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오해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는 사람들은 인간 중심적으로 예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형제들의 유혹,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줘야 되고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가서 이 큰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 이 형제들의 요청은 광야에서 사단이 유혹했던 그 사건을 생각나게 합니다. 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던 일을 요한은 기록해 놓지 않았습니다. 마태도 기록했고 마가도 기록했는데 이렇게 꼼꼼하게 예수님의 행적들을 기록했던 요한은 광야에서 시험 받았던 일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왜 굳이 요한은 이 중요한 사건을 빼놓았을까요? 요한은 알았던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이 광야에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생애 전 생애에 걸쳐서 사탄이 유혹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사탄이 형제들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유혹하는 중입니다. 유명해져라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무리들이 따라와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많은 무리들이 또 따라와서 이 돌로 떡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사탄이 광야에서 시험했던 거 아닙니까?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배고픔을 채우라고 유혹을 했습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서 명성을 드러내라고 유혹을 했습니다. 절에서 세상의 권력을 가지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사탄이 사람들로 가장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방해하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귀는 뿔 달린 악마의 모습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친숙한 모습으로, 그리고 그럴싸한 이야기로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받았던 유혹이 바로 그렇습니다. 형제들의 모습을 하고 와서 굳이 그렇게 어렵게 살지 않아도 된다라고 유혹을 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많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유혹에 절대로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가 먼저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장 우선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동을 하는 모습을 요한이 잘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선입니까? 하나님의 때가 먼저입니까? 부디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을 가장 먼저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세상이 이렇게 살아가라 라고 말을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런 결론을 가질 수 있다라고 당연한 듯이 말을 하는 것도 그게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면 우리는 당당하게 예수님처럼 거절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살아가셨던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뒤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